영적 침체에서 벗어나기. 신체적인 원인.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 시간에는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영적인 것들에 대한 흥미가 사라지고 삶의 의미가 사라져서 영적으로 침체기에 빠져본 경험을 해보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영적으로 둔감한 상태에 빠지게 되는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해결 방법도 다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영적 침체가 자신의 잘못 때문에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죄를 짓고도 즉시 회개하지 않아서 깨끗이 씻김을 받지 못했을 경우, 또는 세상적인 일들에 재미를 붙여서 내적인 영적 생명이 자라지 못하도록 막았을 경우입니다. 방금 예를 든 것처럼 원인이 단순하면 치료 방법도 단순합니다. 회개하고 돌아서면 되고 세상적인 일들에 대한 관심을 끊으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깊이 점검해 볼 때에 죄가 기억나지 않는다거나 세상 쾌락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면 자괴감이나 죄책감에 빠져 자신에게 잘못이 있다고 판단하여 회개만을 고집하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죄를 짓고도 죄를 짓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은 사실에 대해 거짓을 범하는 것이고, 죄를 짓지 않았는데 죄를 지었다고 주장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거짓을 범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거짓을 범하는 사람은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구속사역을 통하여 모든 죄에서 깨끗해졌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하며, 하나님이 깨끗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깨끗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을 중단해야 합니다. 때때로 영적 침체가 도덕적인 원인 때문에 아니라 신체적인 원인 때문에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몸 안에서 살아가는 동안 영적인 삶은 어느 정도 몸에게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죽을 수밖에 없는 몸과 바울이 말하는 육신을 구별해야 합니다. 바울이 육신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가리키는 것이지 성령의 전인 몸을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육신의 세력들로부터 건짐을 받는 것은 사실이지만 살아있는 동안 몸의 연약함과 불완전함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영적 침체 원인은 첫째, 피로입니다.
영적 침체와 무기력의 원인들 중에서 간과하기 쉬운 것이 피로입니다.
피곤한 상태에서는 경건과 거룩함의 상태로 몰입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주의 일을 하느라 피곤해진 그리스도인이 피로를 풀지 못하면 결국 침체 상태에 빠지고 맙니다. 우리가 주님의 포도원에서 일했다고 해서 피로가 다른 데서 일한 것보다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께서도 이 사실을 잘 아셨기 때문에 때때로 제자들을 쉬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일을 할 때에 효율적으로 할 필요가 있고 자신의 몸의 상태에 맞게 적절한 휴식을 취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만성 피로의 단계를 넘어서면 탈진에 이르게 되는데 이럴 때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여 몸을 회복해야 합니다. 일부 그리스도인 중에는 자신의 문제에 함몰되어 오직 기도줄만 붙잡고 휴식을 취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잠시 기도를 멈추고 그냥 쉬는 것도 필요합니다. 몸이 쇠약해지면 영적인 판단력과 분별력이 흐릿해질 수 있기에 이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이럴 때는 무릎 꿇고 장시간 기도하는 것보다 가볍게 서서 하거나 움직이면서 방언 기도를 하면 좋습니다.
영적 침체 원인은 둘째, 단조로움입니다.
아무리 즐거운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계속하면 싫증이 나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비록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들을 생각한다 할지라도 똑같은 것들을 끊임없이 생각하면 싫증이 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낮과 밤을 교대로 찾아오도록 만드신 것은 단조로움을 깨서 활력 있는 생활하도록 만드신 것이므로 감사해야 한다고 실낙원의 저자 밀턴은 말했습니다. 일상적인 것들을 완전히 외면한 채 영적인 것들만 생각하고 추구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휘겔은 기도만 계속하면 신경에 무리가 올 수 있다고 하면서 때때로 하늘의 것들에 대한 생각을 중단하고 나가서 산책을 하거나 정원에 꽃을 심으라고 권했습니다. 일상적인 말로 표현하면 기분 전환을 하라는 것입니다. 어제 읽었던 성경 구절이 그때에는 은혜가 넘쳤는데 오늘 다시 읽으면 전혀 감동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앞으로 펼쳐지게 될 새로운 신앙의 세계로 나아가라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민족이 사십 년 동안 한 곳에서만 야영을 했다면 그들은 무기력증에 빠졌을 것입니다. 훌륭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펴보면 그들은 다른 사람들하고 달랐을 뿐만 아니라 삶의 각 단계들이 서로 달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단계에서는 그들에게 도움을 주었던 영적 노력이 나중에는 아무 도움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끊임없이 변화를 시도해야 했던 것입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감당하면서 소명의식이나 열정이 점점 식어가는 것은 영적인 변화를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즉 영적 성장이 멈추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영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변함없는 기도 생활, 말씀 묵상, 독서입니다. 우리는 보통 기도 생활, 말씀 묵상은 기본적으로 생각하면서도 독서는 소홀히 하는데 독서를 등한시하면 영적인 성장이나 사물이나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이 광의적이지 못하고 이기적이고 협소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독교 서점에 가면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 귀하게 활동하면서 그 경험담이나 깨달은 바를 기록해 놓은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책들을 통하여 많은 간접 경험을 할 수 있고 영적인 지식을 넓힐 수가 있습니다. 신앙적 권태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좋은 습관이라 할지라도 판에 박힌 습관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알맹이 없는 공허한 반복에 대하여 경고하셨습니다. 물론 공허하지 않는 반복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자주 반복되는 기도가 간절함을 잃어버릴 때 공허해지고 맙니다. 자신의 기도가 얼마나 진실하고 자발적인가를 때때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의 기도가 소박하고 솔직하고 신선하고 독창적인 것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형식적이거나 틀에 박힌 기도가 아닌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지는 진솔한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루 작정한 기도 시간을 채우기 위한 형식적인 기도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매번 뜨거운 기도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오랜 세월 아무런 변화나 내적인 만족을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거룩한 몸부림을 쳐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간은 몇 년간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거룩을 향한 몸부림의 끈을 놓지 않고 변함없이 기도 생활, 말씀 묵상, 독서를 하다 보면 성령께서 터치하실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기도 응답받았다고 해서 자신도 똑같이 응답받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것을 참고하여 자기의 것으로 승화시킬 때 자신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영적 침체에 빠져 있거나 메말랐다고 느낄 때에는 죄의식을 느끼지 말고 하나님께 그것에 대해 고백해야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진솔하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그 원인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무기력한 영적 침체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적절한 휴식을 취하고 하나님께 허심탄회하게 고백하는 훈련을 하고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고 앞으로 나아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조용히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 생활, 말씀 묵상, 독서는 영적 성장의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러한 생활은 단조로운 생활 속에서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영적 침체기에 있을 때에 당황하지 말고 진솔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엇이 문제인지 성령의 조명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자기 경험적인 믿음에서 계시적인 믿음으로 변화되고 무한히 성장하게 하옵소서. 신앙생활에 회의가 오고 주어진 직분의 소명과 열정이 식어갈 때 포기하기보다는 기도 생활, 말씀 묵상, 독서를 통해 소명과 열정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형편이 어떠하든, 내 신분이 무엇이든, 무슨 죄를 지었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십니다.